내 실력을 남이 쓰죠. 정인이라고 하는 내 실력을 남이 써요. 남이. 누구가? 관이 쓰는 거죠. 관이 내 실력을 써요. 그래서 관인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관인상생이라고 했죠. 관인상생을 했으면 여기에 이제 하나는 재생관이 있었고 상관패인이 있었다. 상관패인이 있었다. 그렇죠? 그러면 자, 내 실력을 내가 쓴다. 내 실력을 내가 쓰는 거는 뭐예요? 정인이 관을 만나지 못했어. 그러니까 상관으로 나가는 거예요. 상관으로 나가죠. 요거는 이제 내 실력을 내가 쓰는 거예요. 그렇죠? 내 실력을 내가 쓰는 거예요. 세 번째, 남의 실력을 내가 쓰는 게 있어요. 절에 가면은 종무소라고 있고, 병원에 가면은 업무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인으로 태어났는데 실력이 부족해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관을 보좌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아까? 정인격의 재생관 사주란 뜻이죠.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나오죠. 대개 이제 정인이 이제 관으로 가다가 실패하고 프리랜서로 가요. 그러니까 그것으로 이 프리랜서 인나상으로 가기 전에는 대다수가 일단 직장을 다니거나 조직에 몸을 담게 되죠. 여자는 주부로 살고 싶었는데 내 능력을 가상히 여겨서 내 능력을 내가 너무 아까이 여겨서 직업을 구하게 되고, 그러기 때문에 상관 경관한다고 해서 이혼이라고 하면 안 돼요. 요즘은 상관이 뭐 이렇게 경관한다는 것은 밖으로 나가서 내가 능력을 펼친다는 거예요. 상관 경관이 뭐예요? 관인상생이란 뜻이에요. 상관 경관도. 대개 상관 경관 사주들이 관인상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상관이 무조건 관을 이겨야 돼요. 그러니까 상극으로다가 관을 그냥 이겨버리면 이혼이에요. 이혼. 그러니까 상극으로 이기면은, 상재로 이기면은, 상재라는 건 뭐예요? 겁재가, 그렇죠? 상관을 생했어. 이 겁재가 상관을 생했거나 비견이 상관을 생했거나 뭐 그렇게 했는데, 정관을 만나서 이게 뭐 이걸 이제 요렇게 만났으면 이걸 뭐라고 하느냐 그러면 재라고 해요. 만났으면 재라고 해요. 그렇죠? 재라고 하는데 이게 없으면 이거는 그냥 극재라고 하죠. 극재 혹은 재극, 오행으로는 상극, 육신용어로 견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상재는 뭐냐? 상재. 재화는 재화인데 상재라는 게 있어요. 상재. 먼저 상관이 정관을 상극했어. 그러면 정관이 겁재를 또 이제 상극했어. 그렇죠? 이 말은 뭐냐 그러면 이제 서로가 트라이앵글처럼 요렇게 생긴 것을 이제 상재라고 하는데, 먼저 내가 상극을 당했어. 1번 먼저 상극을 당했어. 이렇게 말을 해도 되고, 1번 정관한테 겁재가 먼저 상극을 당했어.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순서가 이제 어떤 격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상재라는 것은 먼저 상극을 당했다는 얘기는 먼저 실패를 했다는 뜻이에요. 실패. 실패를 먼저 하고 나서 내가 열심히 상관을 재했어. 겁재가 먼저 상극을 당했어요. 그리고 나니까 이제 내가 그냥 밤새워서 이를 갈면서 상관을 이제 생했어. 공부를 했어. 준비를 했어. 그리고 나서 관에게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시가 붙었어. 이런 것들이 이제 상재라고 하는 거예요. 상재. 가령 뭐 이제 이 상관의 입장에서는 내가 정인한테 한 방 맞았어. 저 정인한테 한 방 맞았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상관 같으면 상관 생재를 해야 되겠죠. 근데 요거는 이제 겁재 상관, 정관 형의 상재인데, 먼저 내가 실패를 하고 다시 준비를 해서 이제 이렇게 재화를 했다라고 해서 상재라고 해요. 이거를 이제 반생의 공이라고 해요. 반생의 공. 반생의 공이라고 해서 재수생 합격. 그러니까 뭐요? 재수생 그러니까 뭐죠? 한번 실패를 했던 거죠. 반생의 공이라는 얘기는 뭐야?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렇죠? 어려움을 이 반생 <laughs> 이렇게 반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제 이렇게 성공을 했다는 뜻이죠. 교도소에서 이제 수감된 사람이 이번에 이제 나와. 그렇죠? 이거 뭐라고 하죠? 특사라고 하죠. 나와. 이게 뭐예요? 상제라고 해요. 상제. 그렇죠? 뭐 이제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하고 감옥에서 나오다. 복권되다. 뭐 이렇게 뭐 면책되다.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이 상제에 나오는데 먼저 한번 어려움, 실패, 아픔을 겪고 나서 다시 재하는 것을 뭐라고 해요? 상제라고 해요. 그러니까 재화라는 것은 그냥 실패한 거 없이 겁재가 상관을 생하고 상관이 정관을 제했어요. 이거는 경관이라고 하지 않아요. 상관을 제해서 뭐예요? 겁재를 구한 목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상관 경관이라고 무조건 말하면 안 돼요. 이거 없이 상관이 경관하면 이혼이에요. 이혼. 그거는 이혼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러한 과정을 겪어서 이제 주부가 내가 내 실력이 아까워서 주부로 있기가 아까우니까 나는 사회생활 할래라고 하는 것은 남편의 허락을 받고 나가는 거예요. 겁재상관, 정관, 이거는 내가 남편의 허락을 받고 사회로 나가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혼 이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상관이 정관을 이기지 못하면 이 남편은 의처증이 걸리게 돼 있어요. 그거는 이제 오행으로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일단 상극이라고 하는 것은 실패라는 용어를 쓰지만은 재화라고 하는 것은, 재화는 뭐예요? 상제도 이제 재화죠. 상제와 재화의 차이는 상제는 먼저 실패를 해봤다는 뜻이고 재화는 준비를 튼튼히 해서 바로 이제 나갔다는 뜻일 뿐이지, 되게 크게 성공하는 사람들은 상제 안에 들어있어요. 그냥 뭐든지 순순히 그냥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나중에 크게 성공하기가 어려워요. 대개 이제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지도자, 뭐 이렇게 기업 경영하는데 최고의 실력자, 최고의 경영자들은 이러한 상제를 무수히 겪으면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상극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실패를 했다라는 용어를 쓰지만은 재화다 그러는 것은 이제 관의 허락을 받고 진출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제 그 상관이 이제 그 관인상생을 하고 나서 운에서 상관이 온다는 것은 이제 관을 구한 것이 되니까, 그렇죠? 관을 구한 것이 되니까 이건 승진이다 이랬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상관으로 이건 나간 거죠. 상관운이 왔을 때, 그렇죠? 상관운이 왔을 때 이렇게 폐인으로 가서 관을 구하는 것이 있고, 나는 내 능력을 그냥 상관으로 그냥 펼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는 요 재생관 경우. 그렇죠? 관인상생을 하고 재생관은 지위가 올라가는 거지만, 요거는 뭐예요? 정인을 쓰지 못하는 정인이 이제 재생관 하는 것은 지위가 올라가는 사람을 보좌한다는 뜻이에요. 요거는 재생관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뭐예요? 궁극적으로는 재극인을 말하는 거예요. 재극인 형태를 말하는 거예요. 재극인이 되니까 정인을 잘 못 쓰는 거잖아요. 재극인이 되니까 정인이 내가 실력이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인원령에서 이 육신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요 세 가지예요. 모든 사주는 나 저렇게 살고 싶어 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격은 요렇게 보는 것이 원칙이에요. 이거 이외에는 관인상생식이 없어요. 이거를 가지고 이제 임상을 한 10개를 한다 그러면 한 2개 정도 밖에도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상하기도 까다로워요. 눈에는 관인상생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관인상생 이루기는 힘들어요. 그리고 상관폐인인지 상관경관인지 이거를 이제 구분할 줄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재생관도 관인상생한 재생관이냐 재극인된 재생관이냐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재극인된 재생관은 내 실력을 접고 어른을 따르기로 결정하다 이죠. 이렇게 생겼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쟁제가 왔어요. 겁재가 운에서 와가지고 이 왕한 재성을 갖다가 눌려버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난 내가 지금 모시고 있던 상사를 쟁제를 하니까 다른 상사로 바뀌다가 온 거죠.
인성이 와가지고 이제 관인상생으로 바뀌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이제 정인격에 상관이 운에서 와서 정인이 이제 상관을 제해서 관인상생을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것들은 이제 재생관을 하는 건데 운에서 겁재가 와서, 그렇죠? 겁재가 와서 쟁제를 하니까 뭐가 살아나요? 정인이 살아나잖아요. 그래서 요 살아난 정인이 관인상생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관인상생. 그러니까 뭐 지금 여기서는 뭐예요? 내가 어른을, 상사를 내가 모시고 살았는데 겁재가 와서 쟁제를 하니까 뭐예요? 인성이 살아나죠. 정인이 살아나니까 나는 관인상생을 해야 되겠다라고 내 마음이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참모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어른을 하려고 하니까, 내가 직접 상사를 하려고 하니까 그 안에는 배신과 배반이라는 용어가 들어가요. 이런 것들을 더 널리 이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예요? 요 재생관은 뭐예요? 재극인을 말하는 거예요. 재극인을 말하는 거예요. 관인상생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상관견관을 말하는 거예요. 상관견관. 재생관이 재극인해서 정인을 쓰지 못하니까 내가 실력이 없는 것이고 현실적으로 잘 나가는 사람의 보좌관이 되는 것인데, 그게 어느 날 갑자기 겁재가 와서 쟁제를 당하게 되면 나는 재생관을 안 하겠다는 거죠. 재생관 하지 않고 난 관인상생하겠다죠. 그래서 이 상사를 모시지 않고 저 상사를 모시겠다라는 의미와 같다는 뜻이에요. 요것이 이제 시기, 상생 시기 변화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요것은 운에서 관인상생이 되게 되면, 운에서 관인상생이 된다는 것은 겁재가 쟁제를 해버리면 인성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관인상생이 되니까 내가 상사, 어른을 모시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사람보다가 더 어른이 되고 싶어. 그러니까 기존의 상사가 바라다 봤을 때는 배신자라고 하죠. 배반했다. 나를 배반하고 나갔다. 이렇게 말을 하죠. 나는 마땅한 것을 한 거예요. 근데 상대는 나한테 뭐라고 해요? 나는 마땅하게 나는 관인상생이 왔으니까 내가 지금까지 참모로 내가 10년 생활했으니까 이제 나도 나가서 사장할 거야 라고 했는데, 기존에 있던 그 사장은 뭐예요? 나한테 배반을 했다라고 하겠죠.
나는 마땅히 할 짓을 한 거고. 그러면 쟁제를, 겁재가 와서 이렇게 쟁제를 했어. 가정으로 말을 한다면 내가 남편을 그동안에 이제 내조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내조한다는 뜻이에요. 쟁제를 한다는 것은. 이걸 바람 핀다라고 말하지 말고 맞벌이하러 나간다 이렇게 말을 하세요. 다른 사람을 모시게 된다는 말은 관도, 직업도 관이잖아요. 직업도 관이죠. 집에 있는 남편도 관이죠. 물론 뭐 이렇게 맞벌이를 한다라고 해서 다 100% 맞벌이 하는 건 아니고, 물론 다른 사람을 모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직접적으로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은 바람직스럽지 않아요. 운에서 이렇게 관인상생이 되면 자기가 직접 주도하는 것은 이러한 운에서 대개 이제 그 집 등기도 부부 공동명의로 막 돌리고, 그러니까 뭐 지분 참여도 막 이렇게 하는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기도 해요. 그동안에 모든 재산은 남편 앞으로 해놨는데 관인상생이 오니까 이제 공동 지분으로 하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분에 내가 참여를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정인격에 이제 재극인 사주가 쟁제가 돼서 인성이 살아나서 관인상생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요 인나상은 뒤로 돌아가기가 불가능해요. 인성이 와서 상관을 제해서 아까 관을 구하는 관인상생, 즉 말해서 관중심의 인성으로 돌아가기가 불가능하다. 다시 관인상생이라는 직장생활로 돌아가기가 불가능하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생겨서 생긴 사람은 대개 관을 구할 수가 없어요. 관을 구할 수가 없다는 말은 관인상생으로 갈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직장생활을 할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이런 경우는 아주 우리가 흔한 사주이기 때문에 요 내용을 예의주시하셔야 돼요. 사주를 볼 줄 알고 통변할 줄 아는 사람이 되려면 요걸 이제 딱 가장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재생관의 쟁제, 재생관의 관인상생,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흔히 정인격의 재다신약 이렇게 말을 하죠. 재다신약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흔히 이제 정인격의 상관 경관 이렇게 되죠. 상관 경관인 거예요.
시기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 평범한 관인상생, 상관을 만난 관인상생, 재생관된 관인상생, 그리고 또 요렇게 이제 나누고.